성부와 성자와 성심 이름은 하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오늘은 2022년 4월 10일 성지주일입니다. 오늘 서울 무념심태 성당에서요, 레네 신님께서 미사를 바치십니다. 레네 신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에서 오시고 헤브라이 사람들한테서, 백성한테서 환영받으신 것을 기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뜻을 같이 묵상합시다. 성지 행렬. 2000년 전에 헤브라이 사람들이 한처럼 우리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왕으로서 환영합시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성지는 나무까지는 치명의, 그리스도의 치명의 승리요, 그리고 역사적인 모든 천주교 신자들의 치명의 승리를 뜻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스스로 지금은 성금요일의 십자가의 수난으로서 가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천주교 신자들을 부활로 이끄십니다. 왜 그러냐면 십자가를 통하여만, 수난을 통하여만 부활까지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밖에는, 십자가 길 밖에는 부활까지 가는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지는 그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고 싶다. 주님 도움을 받으면서 주님을 따라가고 싶다란 뜻입니다. 왜? 왜 그러냐면 우리는 주님과 더불어 주님의 수난을 따라가서 부활까지 간다라는 것입니다. 옛날에 노예 시대 때 홍수 때문에 물이 온 지구를 갔을 때 새가 변화의 편지로서 올리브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지는 그리스도의 평화, 성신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변화를 이 세상에, 이 지상에 주신다란 요구입니다. 죽음과 그리고 지옥에 대한 그리스도의 승리의 요구도 입니다. 2000년 전에 예루살렘에서 시작한 그 성지 행렬, 이제 이럴 때 카타콤바 그리고 박해 시대 때는 할 수 없었을 수도 있었을지만, 그러나 언제나 그리고 어느 나라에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다윗 자손이 호산나 라고 하고 있었습니다. 조금이라도 2000년 이상 오랫동안에 천주교 신자는 그 성지 행렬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뿐이 아니라 성체 거동, 성모 행렬, 그리고 미사 입당할 때 사제와 복사들이 하는 행렬 등등 모든 행렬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얼마나 큰 거대한 백성이 될 걸까요? 그리고요, 하늘나라에서도 천신들의 대군, 그리고 여러 손님 소녀들이, 종도들이, 예언자들이, 치면자들이, 그리고 동정녀, 교화님들, 주교님들, 사제님들, 그리고 교회 박사, 모든 나라의 모든 민족, 모든 시대의 의인들이 합하여 주님을 찬미하고 행렬한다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오늘 하고 있는 성지 행렬은 그 위대한 행렬의 일부요. 오늘 그 대호도한 백성과 합하여 오늘 왕이신 그리스도께 찬미 노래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처럼 온 시대에 가서 온 세상에서 왕으로서 찬미를 받은 분이 안 계십니다. 이 세상에 어느 왕이시도 어느 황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처럼 사랑과 찬미와 순명을 받은 임금은 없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왕국은 온 세상에서 가서, 그리고 그 나라는 2000년 이상 다 유지합니다. 그런 나라가 옛날에 어디 있었을까요? 그런 왕이 어디 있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복음은 법의 법률의 중심이 되고 모든 문화, 예술, 음악, 문학, 건축, 질서, 사회 질서를 만들었습니다. 그 위에 여러 나라를 만들고 그리고 국제 질서도 세웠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참된 천주께서 십자가 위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세우신 왕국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몇억, 몇 십억, 몇 백억 초 많은 무수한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애독을 중심을 따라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많은 나라의 임금도 그리고 보통 백성들도 왕이신 그리스도에 따라 생활했습니다. 왜요? 왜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반드시 승리하시기 때문입니다. 왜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과 지옥에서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우리도 그리스도에 따라간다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도와주시면서 우리는 주님한테서 도움을 받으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따라갑시다. 만약에 우리 그리스도 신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따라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행렬한다면, 행진한다면 이 세상에 있는 행진은, 행렬은 하늘나라에 가는 행렬로 될 겁니다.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근대 국가의 사회 질서 그리고 정치 질서에서도 왕이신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많은 나라들이 불행될 겁니다. 이것이 비오 11세 교황님께서 하신 가르치십니다. 비오 11세 교황님께서 지금은 여기서 우리가 지금 생활하고 있는 세상에서 모든 나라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왕이라고 공식적으로 선언해라고 초대하셨습니다. 진리를 말하는 것을 말해라고 초대하셨습니다. 헤브라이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환영하고 그리고 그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옷 그리고 나무를 바다의 길에 놓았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우리도 우리 독행들, 우리 신앙 그리고 우리 사랑, 생활하고 있는 신앙 생활로서 그리고 독행으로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환영합시다. 냉담한 마음 아니라 그리고 그 돌처럼 살아있지 않은 죽은 마음 아니라 생활하고 있는 사랑으로서 주님을 환영합시다. 비오 12세 교황님께서 손주관 점례를 좀 계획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전에는 조금이라도 1300년 전도 이런 예식이 있었습니다. 십자가 고상을 가지고 있었던 부자재는 행렬 머리에 가서 으뜸이 가서 그리고 성당 앞에 서 있을 겁니다. 그러나 성당은 문 닫히고 사람들은 속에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로서 문을 세 번 노크한다면 그때야말로 성당 문을 열어서 사람들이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뜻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하늘나라의 문을 열 수 있을 것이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로 하여금 천당으로 이끄실 수 있다라는 신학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참된 왕이시요 영원한 왕이십니다. 제자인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서 따라갑니다. 따라가서 성당 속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2000년 전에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에서 돌아가신 것은 영광스러운 재관식을 하시기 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구세주로서 고통을 받으시기를 위하여, 가시관을 받으시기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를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가셨습니다. 그러므로 성지행렬 직후에 우리도 그리스도의 수난 속에 들어갑니다. 즉 미사 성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즉 성주관 속에 들어갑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실 때까지, 십자가 위에 못 박혀 죽으실 때까지 순명하셨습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에 따라 십자가까지 갑시다. 십자가를 통하여 부활까지 갑시다. 연성체 때는 주님께서 하신 겟세마네 기도를 외면서 미사는 끝겠습니다. 나의 성부여, 내 뜻이 아니라 내 당신 뜻이 이루어지이다. 그러므로 오늘 올리벳산으로 시작하는 성지순 행렬은 올리베도산의 밑에 있는 겟세마네에 끝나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성주간에 돌아갑시다. 그리스도를 환영하는 우리 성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제는 그냥 예식뿐이 아닙니다. 그냥 형식, 그냥 말로만 아니고 우리는 진짜 참으로 우리 생활로서, 우리 마음으로서, 우리 하는 말로, 그리고 우리가 행동으로서, 우리 모든 생활로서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우리 왕이시다 라는 것을 선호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마지막에 성모님께 기도합시다. 성모님께서 항상 예수 그리스도에 따라 가셨습니다. 십자가에 곁에 계셨습니다. 우리도 성모님께서 전달하사 예수 그리스도를 결코 떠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에 따라가서 십자가 곁에 가서 그리고 마지막에는 하늘나라까지 갈 선청을 구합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심의 이름은 하나이다. 아멘.